입맛 까다로운 이광기, 그가 선택한 단 하나의 요리 비법, 이광기 육수 한 끼. 10가지, 15가지 아닙니다. 꽃게, 새우, 홍합, 대파, 양파, 무려 20가지 육수 재료가 단 한 알에 맑은 국물도 칼칼한 찌개도 찜, 무침, 조림 그 어디든 딱 한 알만 넣어주면 요리가 맛있어지는 만능 비법 육수.
요거 한 알이면요, 시원한 해물라면도 뚝딱, 라면 스프가 필요 없습니다. 김치찌개, 된장찌개, 부대찌개는 물론이고요, 콩나물국, 북어국, 맑은 탕에도 한 알만 넣어주세요.
딱 한 알만 넣어주면 맛내기 어려운 콩나물국, 만둣국, 북엇국도 칼칼한 찌개, 전골도 각종 찜, 조림, 무침은 물론 잔치국수, 칼국수 같은 면 요리할 때, 떡만둣국 만들 때도, 김치 담글 때도 육수 한 끼 한 알이면 맛의 차원이 달라집니다. 아이들 이유식도 맛있고 건강하게 한 알 280원 꼴. 육수 한 끼만 넣어주면 만능 비법 간장도, 된장도, 고추장도 오케이. MSG, 합성 착향료, 합성 보존료 NO. 매일 사용해도 4달, 4달분 120알에 4알 더 124일분 두 통이 파격적인 가격 39,900원. 4통 248회분은 만원더 할인 69,800원. 한 달 23,266원.
일단 일주일 내내 사용해보세요. 일주일 무료 체험 후 맛없으면요, 100% 반품 환불 보장해드립니다.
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